자, 이제 우리 마지막 날의 첫 일정. 무화과 농장에 왔습니다. 와!
드디어!
스킨푸드의 첫 세럼 라인의 신제품이 무화과를 주재료로 한 그런 제품이어서 우리가 무화과 농장에 온 거거든요.
사실 저는 무화과 제일 기대돼요, 지금.
왜요, 왜요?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고 실제로 보는 것도 처음이기 때문에 지금 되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아, 진짜? <laughs> 너무 설레 보이는데? <laughs> 무화과 자체에 각질 제거 성분이 들어있대요. 좀 민감한 피부 가지신 분들은 이제 각질 제거할 때 더 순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더 마일드 제품이 광고 촬영에 쓸만한 그런 클립들을 따려고 하거든요. 장면들을. 한번 들어가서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Okay, let's go.
가볼까요? 네.
드디어 무화과! 잠깐만. 무화과가 없는데요? 하루 종일 그렇게 즐겨요.
생각보다 너무 황량한데? 철이 아닌가 진짜?
원래 무화과는 8월부터 11월.
맞아. 저번에 그 얘기 했었거든.
무화과가 열리나요? 지금 겨울인데?
비닐하우스에 있지 않을까요? <laughs> 동공지진.
원래 무화과는 가을 때 좀.
어떡하나? 좋은 방법 없나요?
사실 제가 촬영을 준비하면서 혹시나 해서 저희가 광고 소품을 준비를 <laughs> 하긴 했어요.
준비하셨군요. 철두철미한 사람.
<laughs> 철두철미한 사람. 지금은 겨울이라서 가지치기를 해가지고 좀 황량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 따뜻한 공기랑 곧 태어날 무화과의 어떤 그 필링을 <laughs> 느껴볼까요? 뭐 어떻게 느끼지? 뭐 이렇게 느낄까? <laughs> 짠! 이게 우리 소품이에요.
와, 저 무화과 처음 봐요.
오.
아, 처음 봐요, 진짜?
이렇게 열리는지 몰랐었어.
진짜 이런 식으로 열리거든요. 나름 좀 감쪽같이 잘 만들었죠. <laughs> 민감한 피부에 되게 순하게 작용하는 뭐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런 제품의 특성이 광고에 잘 담기면 좋을 것 같아서 그걸 연출하기 위해서 어떤 게 좀 좋을지, 어떤 뭐 모션?
좋은 아이디어라 광고니까 좀 이쁘게 나와야 되잖아요. 막 깨끗한 배우가 먹어야 될 텐데.
게다가 또 배우가 좋아요. 어떡해. 망했어.
아, 괜찮은데?
괜찮아요?
그래서 완전 완전 카메라가 slow-mo 같이.
<laughs>
아, 오, 슬로우 모션. 이거 해야겠는데?
그래서 여기들 그냥 다 이렇게 피부
아,
아,
부드럽게.
얼굴에 막 발라도 아무렇지 않다.
네. 한번 보여줘도 돼요?
아, 한번 보여줘요?
어떻게 컨셉.
민망한데? <laughs>
Feel 주세요. Feel.
필 줘요?
예.
왜 이렇게 먹어야 되나? 퍼펙트 첫 세럼 더 마일드에 무화과가 들어가거든요.
아.
무화과랑 흑설탕이랑 같이 넣고 온기에서 숙성을 시키는 거예요. 근데 온기가 이렇게 살아 숨쉬는 다 숨어 있기 때문에
<laughs>
오.
<laughs> 그래서 우리가 유성간에 오기도 한 거거든요. 왜냐면 옹기가 이렇게 많거든요.
아, 와, 진짜 많다.
<laughs> 이제 여기다가 우리가 숙성을 시켜보면 될 것 같아요.
김닥스님이 출연하시기로 얘기했잖아요. 회의 시간에.
아니,
한번 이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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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김닥스님 해오시는 거 어떠세요?
맞아, 맞아.
<laughs> 네.
제가 얘기하고 제가 하는 걸로. <laughs> 아닌데.
마침 뭐 의상도 무화과랑 비슷한
아,
아, 네.
색상을 입었으니까.
잘 모는데?
자,
그래.
네, 제가 해볼 텐데.
네. 아, 비켜달라고요? 아, 와.
와.
오케이.
네. 컷이 나와야 되니까 죄송합니다. 전혀요. <laughs> 저는 연기 욕심은 전혀 없고 좋은 영상이 나오기 위해 그냥 오늘 최선을 다했던 걸로. <laughs> 네.
공기와의 교감 잘 봤습니다.
공기와의 교감.
자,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래서 아주 길고 오랜 시간 동안 숙성을 시켜야지 이 퍼펙트 첫 세럼 더 마일드가 탄생을 하는 거거든요. 그 길고 오랜 시간을 우리가 기다릴 수는 없으니까 제가 이제 <laughs> 또 이렇게 깜짝으로 <laughs> 준비한 게 있는데요.
준비하셨군요. <laughs>
바로 짜잔!
아,
요 밑에.
야.
자, 이제 이 옹기 속에 나타난 결과물이 있는데요. 저의 선물이니까 한번 우리 보라가 한번 열어보는 걸로 해볼까요?
네. 아, 뭐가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궁금한데?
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설탕과 무화과니까
얍! 오! 오!
뭐야?
짜잔!
이렇게 되는군요. 우와!
무화과와 설탕이 오랜 시간 동안 숙성이 되어서 정성스러운
아,
대박이다, 진짜.
화장품 한 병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왕.
저 원료로 만든 거잖아요.
네, 이 원료로 추출물들로 만든 더 마일드.
왕.
민감한 피부를 위한 매끈 시크릿을 하나 더. 고운 흙으로 빚은 옹기에 잘 익은 무화과와 미네랄이 풍부한 블랙 슈가를 듬뿍. 옹기 속 오랜 기다림 끝에 탄생한 블랙 슈가 퍼펙트 첫 세럼 더 마일드.
안녕, 안녕.
와우!
와우.
Hi.
오늘 뭐죠, 복장?
무화과 요리할 거예요.
와.
네, 이 냉동 무화과가 버리기 아쉬웠잖아. 그래서 간단한 레시피 만들 거예요.
셰프의 음식.
와, 셰프의 음식 완전 기대된다.
쉽게 먹을 수 없는데.
아, 아니에요.
그러니까.
진짜 간단해요.
대표님 시작하세요.
오케이, 시작할까?
네.
네.
오케이, 먼저 이거.
이거 틀까요?
프렌치 요리니까 버터.
네.
아, 버터 담는 것부터 달라.
버터, yes.
딱 세 가지입니다. 라면, 매운 라면, 계란라면.
아이고, 이거 그냥 빵 좀 구워주세요. 어떻게 하는지 알지?
네네네.
빵 구우는 거.
네, 알아요.
오케이, 오케이.
알아요.
이제 우리 냉동 무화과 그냥 이렇게 자르고.
다르다, 뭔가.
진짜. 칼질이 능숙.
하나 먹어볼래? 그냥 먹어도 돼요.
그냥 먹어도 돼요?
예. 이 무화과가 진짜 몸에 진짜 좋아요. 다이어트 위해서 vitamin E도 많이 있고 fish는 있어요. Fish는 이제 이렇게 고기 양념할 때 이 고기가 좀 텁텁해잖아요.
고기 어떻게 텁텁해.
질기니까, 질기니까.
질기, 죄송해요.
아, 질기니까.
그런 고기 먹어본 적이 없어요.
예. 질기잖아요.
<laughs>
이거 무화과 이렇게 양념하면은 부드러워지게. 예.
아, 좋네.
파인애플, 키위, 무화과.
그럼 막 스테이크 이런 거 할 때 막.
예, 부드러우게.
그럼 다이어트 해도 좋나요?
예, 이거 똥 잘 나와요.
아, 아.
이거 먹으시면. 리코타 치즈. 잘 되고 있죠? 안 타죠?
네, 잘 되고 있습니다. 안 타요.
오케이, 오케이.
치즈를 이렇게 많이.
치즈를 만들고. 이거 넣고, nuts.
진짜 좋아.
와우.
견과 진짜 맛있는데.
여기다 넣고,
이야, 이거 가격대 막 올라갑니다, 지금.
맛있겠다.
고추 조금 넣고, 소금 조금.
오, 와우.
오.
셰프님 레스토랑은 어때요?
레스토랑? 네, 맨날 뭐 새벽 아침 4시 때 시장 가고, 그래서 재료들 가져가고, 요리 준비하고.
아이고.
직접 장을 다 매일매일 봐서 요리를 한다고.
예, 예. 역시.
내가 바질 향 좋아하니까 바질 좀 넣었어요.
네. 아, 이게 바질이에요?
예, basil, basil. Mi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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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재밌겠다.
오케이, 빵 다 됐고, 이제
네, 방금 됐습니다.
우와, 향 진짜 좋다.
나도, 나도.
응, 응.
그러니까요.
오케이, 버터. 옛날에 honey butter 먹어봤어요? 이거 좀
네.
네.
유행했잖아요.
과자요?
네, 네, 맞아요.
네, honey butter 무화과 만들고.
아, 맛있겠다.
꿀 좀 넣고
꿀 너무 귀여워.
이제 이렇게 버블 생기잖아요.
네. 네.
이때 이제 무화과 넣어요.
아, 소리.
우와, 다 같이 우와. <laughs> 와. 그냥 과정 자체가 너무 독특하다.
아.
무화과를 버터에 치즈랑.
능숙해, 능숙해. 실제로 요리하는 모습 보니까 엄청 진지한 반전 매력이 있으시더라고요. 요리하는 모습이 진짜 멋있으셨습니다.
포트 와인이요. 좀 디저트 와인 같은 와인인데요.
네.
그것도 넣나요?
네, 이거는 우리 소스.
주세요. 뭔가 번거로운 건 제가 하겠습니다.
어우,
맞아.
이거 다 되고 폰드 그래요. Fond.
펀드.
Fond. 이거 남은 거 와인 넣어요.
와인?
그래서 줄여요.
졸여요?
아, 졸여, 졸여.
네.
미안. 그래서 이제 이거 술향 이렇게 나가고 이제 달콤한 느낌.
이야.
지금 리코타 치즈, 호밀빵,
집중하겠다.
와.
아, 지금 침 넘어갔어요. <laughs> 뷰콜라?
루콜라요. 루콜라. 이탈리안 요리를 많이 쓰는.
아, 허브 같은 건가?
아, 그 스파게티에서 먹을 때
네, 허브.
아, 맞아, 맞아.
피자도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네, 이거.
아, 진짜 맛있겠다.
대박이다.
이야.
와.
되게 감동적인 순간에만 셔터를 누른다 했잖아요.
예, 이제 접시. 쉽지요? 예, 간단하죠.
이렇게.
이쁘다, 이쁘다.
이제 이거 소스 넣어요.
야.
야.
하몽은 그냥 와인, 이거 레드 와인 같이 잘 어울리고요. 그냥 이렇게 좀 와인 안주 요리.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찰칵.
센스 있었어.
아, 사진 찍고 싶다 이거.
맞죠?
아, 진짜 맛있겠다.
아, 이제 먹어볼 수 있나요?
아, 예.
빨리 먹어요.
와, 드디어.
잘라줄게요.
네.
살살 덜어주세요.
네.
와.
우리 형님 먼저 줘야 되니까.
감사합니다.
제일 나이 많으니까.
이럴 때.
<laughs> 나이 많은 건데.
큰오빠.
제일 나이 많.
큰오빠 먼저.
큰 아빠?
맛있어요?
괜찮아요?
맛있어요?
거짓말 하나도 못하고 살면서 100번은 넘게 먹어봤을 거야, 샌드위치. 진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아, 맛있다고?
진짜요?
비교 불가.
그런데 사람들이 그냥 진짜 맛있게 먹으니까 이 방송 때문에 맛있게 먹는 느낌인지 아니면 진짜인지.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진짜요?
맛있어.
와, 진짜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진짜요?
아, 진짜, 진짜, 진짜 맛있다.
이 남자 뭐지?
심쿵, 심쿵. 카메라가 있어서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 맛있어가지고, 아, 역시 셰프님은 다르시구나.
와, 만드는 과정을 다 보면서 먹으니까 괜히 감격스러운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저 빵을 진짜 좋아하는데 지금 너무 행복해요.
아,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정말 맛있었어요. 정말 맛있어서 오죽하면 저희가 오스틴 강 오빠에게 판매하면 안 되냐고. <laughs>
또 이거 리코타 치즈가 이 savory 주고요. 아, 무화과하고 이 포트 와인 소스는 sweetness 주고요. 이 하몽은 이 salty, 짠 느낌. 그래서 좀 밸런스.
아, 진짜 단짠 단짠이구나.
무화과가 이런 맛이구나.
되게 달달하면서 씹는 게 있어요. 그 안에서 씨가 막 터지는 게.
네, 레스토랑 이름은 알렙 연남동 있고요. 조금 French technique 쓰고 American bistro 하고 와인 같이 어울린 요리예요.
근데 사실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원래 예정은 없었지만 노래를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준비해봤어요.
예!
여기서 공개해도 돼요?
한번 어떨지 모르겠는데 한번 공개를 해보겠습니다.
와, 여행하면 노래죠.
그죠. 또 여행하면 노래고 편하게 고구마 이렇게 드시면서 고구마 먹으면 자연스럽게 목이 메이잖아요.
네.
그 감정 그대로 유지하시면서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목메이는 감정.
노래로 목메였는지 고구마로 목메였는지
모르게.
아직 제목은 없는데 우리가 되게 이쁜 밴을 타고 자연을 막 누비면서 여행하는 기분으로 왔으니까 그런 좀 기분으로 좀 밝은 노래를 써봤고요.
네.
아, 좋다.
일단 비트는
멋있어.
뜨뜬
Like 제이슨 므라즈 같은.
뭐 이런 느낌?
되게 통통 튄다.
멜로디가 따다당 따다당 땅땅 따다당 따라랑 따다당 땅 따단 땅 따다당 약간 이렇게 가거든요.
빨리 듣고 싶다.
신난다, 신난다.
사실 가사가 조금 있습니다. 아, 부끄러워서 안 불렀는데.
Come on.
조금만, 조금만.
가사 약간 부끄럽긴 한데 완성된 게 아니라서 원래 잘 안 보여주거든요.
아.